여기서부터가 안 들어가네. 엘보 지나서. 안방 어떻게 돼 있는지 봐봐. 안방 에어컨 설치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거기 내시경 카메라 한번 넣어보자. 여기서 엘보, 바로 엘보거든? 엘보 지나서 T네? T 부분 체크만 해놓자. 여기잖아. 위로 가네? 여기가 T잖아. 여기거든? 어. 여기고 지금 얘가 올라간단 말이지? 나 반대 방향 쪽 가고 싶은데 일단 물을 한번 부어볼까? 어? 차는데? 찬다. T자로 연결돼 있으니까. 그치? 어? 여기서부터 막혀있다. 그치? 부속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막혀있는 거거든? 그러면 저기 위치를 한번 보자.
어, 그 라인이다.
걸렸어?
아니?
여기? 여기. 오케이. 일단 얘는 여기서부터 막혔어. 그럼 여기로 해서 밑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못 빠져나가는 거고, 여기서 거실하고 연결이 되어 있을 거란 말이지. 여기는 확인됐으니까 이제 거실 쪽으로 옮기자. 내 지금 넣어봐. T를 내가 밑에 가서 한번 볼 거니까 관로 탐지기도 넣어줘. 내가 이 둘 다 가져갈게. 기선아, 안 울리거든? 안 울리니까 그거 있잖아. 최대한 한번 내시경으로 틀어서 관로 탐지기 최대한 한 번만 넣어줘봐. 어, 저쪽에서 내려와서 이쪽으로 떨어지네. 벽걸이에서 와서 스탠드에서 와서 떨어지는 거란 말이지. 벽걸이에서 물을 넣었을 때 거리가 길었으니까. 근데 이 층하고 삼 층하고는 이어져 있지가 않네. 네, 여기가 배관이 막혀 있어가지고 많이 복잡하네요.
형, 위에, 위에 있지?
어, 위에.
쑤셔봐. 소리 나거든?
어?
방금 쑤셨지?
어, 수저 어디 쪽에서?
나 밖에 있어서 못 들었는데 탕탕탕 소리 나더라고. 다시 한번 쑤셔봐.
잠깐만, 나 지금 관로 탐지기하고 전태 묶고 있거든? 얘 엘보 하나 들어가서 T에서 내려가서 소켓이고 쭉 들어가서 여기서 엘보가 나올 건데, 어, 오케이, 엘보. 여기 엘보거든? 내가 이 엘보에서 아까 쳤었던 거야.
이거야. 여기, 여기가 엘보야 지금. 전기 테이프로 표시만 해, 해놔봐. 그 위치가 어디쯤이야? 뒷방에 콘센트
티비다이 뒤쪽에.
티비다이 뒤쪽. 일단 기사나 위에 올라와. 거기, 아, 내가 내려갈게. 일단 기다려봐.
이 뒤쪽이랑.
어. 이 천장에서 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벽 속에서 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왜 이 콘센트 쪽에서 소리가 나냐? 너가 이걸로 찾아봐. 내가 위에서 칠 테니까. 에어컨 꺼주고 내가 여기 거실 거 장가스 날리고. 오늘은 우리 집에 못 갈 것 같은 삘인데? 일단 칼로 뜯어. 거기 장판 가생이 실리콘. 어, 그쪽에서 파자. 일단 여기를 한번 <coughs> 잘라보자. 삼 층에서 내려오는 걸 누락시켰으니까 이어주고. 엘, 엘보 엘보 하기에는 얘가 안 돼, 사이즈가.
아니 저
얘는 안 움직이고 얘는 움직여. 얘는 더 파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안, 안 되겠다 기사나. 더 파, 더 파자 일단. 이쪽에서 일단 바로 T자를 만들어야 되네.
음, 야, 여기 날 좋더라.
어, 그거 좋더라. 엘보 지나서 여기 T. 여기. 그럼 여기까지 왔다는 거네. 엘보니까. 엘보 지나서 T니까 얼마 안 들어갔어. 이 상태에서 안방에서 와가지고 여기까지 하는 건데, 그럼 삼 층에서 저쪽에서 막혀 있다라는 거잖아. 여기까지 과연 막혀 있을지 그걸 봐야 된다라는 거네. 여기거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엘보 꺾으면 이 정도에 있다라는 거네.
몰라도 돼. 아, 가끔 평생 될것 같은데.
어, 물 내려.
물 내려가? 물소리 잘 난다. 그거 한 통 이빠이 부어줘. 누수되는지만 한번 확인하고 안 될 건데 하고 그거 한 통만 넣고 나서 안방에 안방에 파야 되겠지? 기선아?
안방? 보수 끝나고 여기 아예 다 거실 바닥 다 까야 될 것 같은데.
응. 저기서 끝났을 것 같아?
어.
나도 왠지 느낌이 그렇다. 일단 여기 담수 테스트 했을 때는 괜찮고 여기 한 번만 내시경 봐보고. 얘는 소켓인데 T가 없는데, T가 있어야 되는데 기선아 T가 없는데? 아, 근데 소켓이 있다라는 건, 아씨, 이거 누락, 완전 누락돼 있으면은 큰일 났는데. 일단 한번 파쇄 작업해서 봐야지 알 수 있으니까 보자. 됐어, 됐어, 어, 됐어. 아니 잠깐, 이, 이 T T, 그치? 이게 그럼 삼 층이니까 이 층으로 내려가는 거잖아. 내려봐. 그럼 이 층에 T자가 만날 거 아니야. 어? 지금 내린 게 이 층에 T자인가?
응.
그치? 그럼 내리면은 저기에서 엘보 나와야 되네? 어.
What the fuck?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물 한번 부어보자. 삼 층에서 이 층으로, 이 층에서 저쪽 거실로 그렇게 나갈 것 같은데 느낌이.
나가는 나가.
나가긴 나가네. 그럼 내가 틀어놓고 여기 있어 기선아. 나 이 층에 한번 가볼게. 어, 물소리 난다. 그러니까 삼 층에서, 삼 층에서 T로 해가지고 이 층 안방으로 내려와서 이 층 안방 바닥으로 해서 이쪽으로 거실 쪽으로 와가지고 같이 내려가네.
삼십육 안 갖고 왔네?
에이, 새끼야.
이 층도 삼 층에서 내려오는 이제 주간 라인이 연결이 안 돼 있었고 시공 불량. 그리고 삼 층에서 소켓이 이탈돼서 여기 이 층은 어, 삼 층에서 내려오는 거실 라인 주간이 누락됐어요. 시공이. 다시 이어줘서 마무리했고 땅을 파서 다시 미장까지 해주었고 에어컨 철거를 해놨는데 다시 설치를 해줄 거고, 여기 이제 삼 층은 안방 라인 쪽은 시멘트로 막힌 지점을 파쇄를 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소켓 있는 부분에서 이탈돼 가지고 시멘트로 이제 묻혀진 거지. 그래서 여기는 파쇄를 해가지고 이제 멀티 조인트로 다시 연결을 해줬습니다. 여기는 그 담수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제 필로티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통수가 되는 걸 확인했고, 이제 여긴 백시멘으로 마감을 하고 기선이가 이제 에어컨 설치를 하면은 끝나겠네. 이제 어, 여기는 수원 세류동이었어요. 삼 층에서 내려오는 주간 피브이씨 주간 라인이 이 층에서 연결돼서 필로티로 해서 입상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누락 시공되어 있고, 삼 층에는 안방 벽면에 소켓을 껴놨지만 콘크리트 압력 때문에 이탈이 되면서 얘가 빠져서 이제 앞뒤로 뒤틀려서 이제 묻혀졌어요. 그래서 이제 둘 다 파쇄를 해서 이 층에 거실을 파쇄를 하고 삼 층에 안방에 거실, 이제 안방에 벽면을 파쇄를 해서 둘 다 멀티 조인트로 영, 이제 수리를 한 다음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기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관로를 찾을 줄 알아야 돼요. 도면이 없어도 관로 탐지기나 내시경 카메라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관로를 찾아 놓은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건설사에서 의뢰를 했기 때문에 이제 건설사에서 마무리 이제 해줄 거고, 도배 같은 거는 저희가 에어컨을 철거를 했다가 다시 이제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바닥 미장을 해서 장판을 다시 원상복구 시키고 주위에 이제 테두리도 마-, 마감을 쳐놓고 그렇게 끝냈어요. 근데 도배는 못하기 때문에 도배는 건설사에서 이제 뭐 인테리어 팀, 건축팀에서 와서 하겠죠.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기로 했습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기선이하고 일 끝나고 밥 먹고 집에 가려고 하니까 이제 해가 졌네요. 빨리 가서 좀 쉰 다음에 개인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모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끝!